3차원의 세계를 지배하는 4차원의 영성 결론의 시간, 드디어 우리가 10번째 결론의 시간을 맞았습니다. 자, 성경에는 많은 중요한 원리가 있지만 그 중에서 4차원의 영적인 세계가 3차원의 세계를 지배하고 변화시킨다는 것을 깨닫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사실이죠. 우리는 조용기 목사님의 4차원의 영성이라는 그 책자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3차원의 세계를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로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9시간에 걸쳐서 나눴습니다. 10번째 이제 마지막 결론으로 조용기 목사님이 평소에 주일 설교에서 4차원의 영성에 대한 많은 부분을 말씀하셨는데 조용기 목사님의 설교의 말씀 부분을 좀 발췌해서 여러분과 나누고 오늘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의 중요성에 대해서 조용기 목사님이 2008년도 7월 6일자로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라는 설교로 하신 말씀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창조적인 사람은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넘치도록 역사하신다. 에베소서 3장 20절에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생각을 하게 하시죠. 그리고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예 생각이 없으면 아무런 것이 이루어질 수 없어요. 그러나 그 생각이 어떤 생각이냐도 중요하죠. 생각하는 모든 것에 넘치니까 부정적인 생각이 있으면 부정적인 것이 넘치게 될 것이고, 긍정적인 생각이 있으면 긍정적인 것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긍정의 생각의 그릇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담을 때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생각이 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린 육의 생각을 버리고 영의 생각을 따라가라는 거예요. 육의 생각은 어떻게 부정적인 말을 하더라도 영의 생각을 따라서 우리가 마음의 훈련을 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의 생각은 말씀을 따라서 훈련해야 되는데 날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김으로 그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는 것을 늘 그 생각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지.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지. 거룩한 나라가 되었지. 그의 백성이 되었지. 이 마음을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또 성경을 따라서 오중복음, 삼중축복을 늘 묵상하고 살라는 것입니다.
오중복이 무엇입니까? 나는 용서받은 의인이다. 나는 거룩하고 의롭게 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의 능력 가운데 사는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치료받은 사람이다. 아브라함의 복을 받아서 가난과 저주가 떠나갔다. 나는 영생 복락을 얻어서 지옥 백성이 천국 백성이 되었다. 이 오중복음을 늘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된 자신의 자화상을 늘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는 이 생각을 늘 마음에 품고 살라는 것입니다. 내가 긍정적으로 하나님을 따라서 생각하겠다고 하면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고 긍정으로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중요성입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2013년 11월 24일 설교하신 운명을 결정하는 믿음이라는 내용입니다. 로마서 4장 18절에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죠. 인간적으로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는 것이 우리 기독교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될 수 있는 것을 믿는 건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될 수 있는 걸 다 누구든지 다 믿을 수 있죠. 그런데 안 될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나 혼자는 안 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믿음이 그런 것이죠. 아브라함이 그가 나이가 많아서 75세 하나님 불러주셨는데 정말로 100세가 될 때까지 자기 자신의 태가 죽은 것 같고 아내의 태가 죽고 자기의 모든 것이 다 끝난 것 같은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가능하다. 내가 너에게 자손을 주겠다 하는 그것을 아브라함이 믿었다는 거죠. 될 수 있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고 안 될 것 같은 것을 믿는 것. 어떻게 믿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이루신 모든 것을 우리가 믿으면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도 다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상에 내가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잖아요. 그 모든 이룬 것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많은 어려움을 만나죠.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살아도 우리의 겉사람은 3차원의 세계에서 살고 있죠. 그러나 우리 속에 성령이 들어오셔서 살고 계시기 때문에 4차원의 영적인 세계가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환영하고 인정하고 모셔드릴 때 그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꿈을, 우리의 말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3차원의 세계를 4차원의 영적인 세계로 변화시켜 주시고 놀라운 권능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사기꾼 야곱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받는 이스라엘이 되었습니까? 그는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이에요. 그의 삶을 보면 초기에는요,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그렇게 육신적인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집으로 돌아갈 때쯤 되어서 얍복강 나루터에서 그는 환도뼈가 어그러지는 체험을 합니다. 그리고 그는 더 이상 인본주의로 살 수 없구나. 그가 이제는 걸을 수가 없어요. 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형이 그를 죽이려고 찾아오는데 그는 이제 하나님 앞에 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는 신령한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은 우리의 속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서 변화시키는 기적을 베풀어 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고난을 만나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도 믿지 않는 사람도 고난을 만납니다. 근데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 고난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우리가 사는 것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방법, 우리의 수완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꿈의 중요성을 생각해 봅시다. 2009년 11월 8일 조용기 목사님이 설교하신 꿈과 환상, 4차원의 영성이란 그런 설교에 있는 내용인데요. 여기서 조 목사님 이렇게 말씀했어요. 로버트 슐러 목사님은 불가능은 없다라는 책에서 이 세상의 위대한 일은 모두 위대한 꿈을 갖는 데서 시작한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꿈은 아름답지만 그 꿈을 이루는 과정은 험한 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위대한 꿈을 갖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위대한 일은 위대한 꿈을 갖는 사람으로부터 시작되고 꿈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을 믿고 마음속에 꿈을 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아무리 환경이 캄캄하고 아무리 인생의 문제가 다가와도 하나님 주시는 약속의 햇빛은 비추고 있죠. 저는 제가 꽤 오래전에 비행기를 탔는데 공항에서 비행기를 탈 때는 정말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어요. 얼마나 캄캄하고 막 그랬는지. 근데 참 놀라운 체험을 했는데 그렇게 억수같이 비가 쏟아지는데 비행기가 떴어요. 비행기가 떠가지고 올라가는데 그 비구름을 위를 탁 뚫고 올라가니까 와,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지는 거예요. 거기는 아주 환한 태양의 빛이 빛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비구름 밑에 비가 오는 거지 비구름 위에 비가 오지 않죠. 놀라운 사실입니다. 정말 그래요. 우리는 우리 인생에 아무리 인생이 캄캄하더라도 그 캄캄한 위에 하나님의 햇빛은 빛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고난을, 어려움을, 꿈을 가지고 극복하고 살아야 되는 것이죠. 요셉은 애굽에 팔려가서 종살이를 하고 감옥살이를 했어도 늘 마음속에 하나님 주신 꿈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를 향해 절을 하는 꿈, 하늘의 해와 달과 형들의 별들이 자신을 향해 절을 하는 꿈, 그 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장차 요셉을 들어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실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요셉이 만약에 자기 자신에 주어진 어떤 환경을 바라봤다면 그는 좌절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꿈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그 꿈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결국은 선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형제들은 애굽에서 총리가 된 요셉 앞에 가서 전부 무릎을 꿇고 절하게 되죠. 실제로 그 요셉이 자기 동생이라는 것도 모르고 총리인 줄 알고 일단 절을 하고 보니까 그 동생이, 그 총리가 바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요셉이었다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 꿈을 하나님이 이루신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꿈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류를 구원하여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만들어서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토록 같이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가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받으시고 그 모든 고난을 참음으로 꿈을 이룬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죠? 그 꿈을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이 꿈을 가지고 삽시다. 꿈을 가지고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 그 꿈을 반드시 이루게 하시는 것입니다. 꿈은 고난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꿈이 적으면 고난도 적고 꿈이 크면 고난도 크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이루어놓은 은혜를 우리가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받을 만한 자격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그 하나님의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릇이 되어야 음식을 담을 수 있는 것처럼 또 그릇이 더러우면 좋은 음식을 담을 수가 없죠. 깨끗한 그릇이 되기 위해서 그 그릇을 깨끗이 씻고 그러기 위해서 그 고난이 다가오는 거죠. 하나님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 과정이 아무리 괴로워도 희망을 버리지 맙시다. 굳세게 믿고 기도하고 찬미하며 인내합시다. 그렇게 참는 가운데 꿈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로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2011년도 2월 13일 설교하신 말의 힘이란 설교에서 조용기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말의 힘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더욱이 자녀들에게 부모의 말이나 선생님들의 말은 한평생 큰 변화를 가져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부모가 자녀에게 야, 넌 참 잘한다. 너 참 그림을 잘 그리네. 야, 넌 참 글을 잘 쓴다. 야, 너는 참 말을 잘한다. 그런 칭찬의 말들이 자녀들에게 힘을 주어서 작가가 되게 하기도 하고 예술가가 되기도 하고 어떤 꿈을 이루는 사람이 되게 만듭니다. 그런데 야, 네가 뭘 할 수 있어? 네가 무슨 능력이 있어? 야, 넌 그것도 하는 거라고 했냐? 뭐 이런 식으로 말하면 해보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는 거죠. 좌절하고 절망하고 열등감 속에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파스칼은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따뜻한 말들은 많은 비용이 들지 않지만 많은 것을 이룬다. 그렇죠? 우리가 하는 말들이, 그 말이 따뜻한 말을 할 때 따로 돈 드는 거 없죠? 그렇지만 그 따뜻한 말, 격려의 말, 칭찬의 말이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말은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온몸을 굴레 씌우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꾸 말하면 그 말하는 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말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힘이 있습니다. 잠언 12장 14절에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우리의 삶에 지옥에 불을 붙이는 것이 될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을 찬미하는 아름다운 도구가 될 수도 있죠. 여러분, 우리가 같은 입으로, 같은 입술로 우리는 지옥의 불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미하고 이웃을 세우고 사람들에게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천국의 열쇠가 바로 입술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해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라고 고백했어요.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말할 때 베드로의 고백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예수님은 참 행복해 하셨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니까 예수님은 베드로를 칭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겠다고 말씀했어요. 마태복음 16장 19절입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하시고 라고 말했어요. 천국 열쇠가 무엇입니까? 매고 푸는 것이 바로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말로 매고 푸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백할 때 그 말을 따라서 주님이 하늘에서 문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이루신 은혜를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성령 충만함을 받고 가난과 저주에 자유케 되고 육신의 병에서 고침을 받고 영원한 천국을 얻게 되었습니다 라고 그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가 육신이 병들 때 이사야서 53장에 있는 말씀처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받았느니라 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예수님의 은혜로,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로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고침을 받았습니다 라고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를 맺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말대로 됩니다. 여러분 생각대로 됩니다. 여러분 꿈대로 됩니다. 여러분 믿음대로 됩니다. 때문에 여러분이 늘 마음속에 그런 긍정적인 생각, 꿈, 믿음, 그리고 긍정적인 고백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8장에 보면 로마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와서 자신의 하인이 병들어 죽어가고 있어요. 고통 가운데 있어요. 연약한 가운데 있어요. 우리 하인을 좀 고쳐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자 백부장이 주님 오시지 마시고 말씀만 해도 됩니다.
말씀만 해도 내 하인이 나을 걸 믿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마태복음 8장 8절이죠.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예수님은 그 로마 백부장의 고백을 듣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감탄하셨습니다. 이야, 어떻게 이렇게 이방인 가운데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느냐? 그 백부장은 예수님이 권세를 가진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자기도 백부장이니까 밑에 수하 있는 군사들에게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온다는 거죠. 예수님도 그 권세를 가지고 계신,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계시니 말씀만 하셔도 영적인 세계가 그렇게 움직일 것을 그는 알고 있었다는 거죠. 예수님은 그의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고 그의 믿음대로 되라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마태복음 8장 13절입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예수님께 믿음의 말을 하는 것이 여러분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가서 믿음의 말을 하십시오. 주님, 오늘도 나의 병을 고쳐주신 것을 믿습니다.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주님이 오늘도 내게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고백을 한 백부장처럼 저 여러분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믿음의 고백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의 작가 해럴드 셔먼은 바꿔볼 만한 인생이라는 책에서 불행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공한 사람들은 긍정적인 말로서 운명을 좋은 방향으로 바꾼다라고 말했어요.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긍정적인 말을 한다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어요. 연약함이 있어요. 그러면 아유 내 팔자야. 아우 죽겠네. 아 이게 뭐야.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는 게 아니고 불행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 인생에 누구나 문제없는 사람이 있어. 그러나 나는 이 문제를 바꿀 거야. 내게는 기적이 일어난다. 내겐 좋은 일이 있다. 하는 그런 긍정적인 말, 긍정적인 고백이 인생을 변화시킨다는 거죠. 긍정적인 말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공의 길로 이끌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각과 꿈과 믿음과 입술의 고백으로 만들어갑니다. 성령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이루어진 모습을 꿈꾸고 믿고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진 것을 입술로 고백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성령의 능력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가 꿈꾸는 것을 우리의 생애 속에 이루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강의를 듣고 계신 여러분, 오늘 무엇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은 긍정적입니까? 여러분, 오늘 여러분 꿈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어떤 꿈을 꾸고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 잘 때 그 꿈이 여러분의 가슴을 설레게 만들어줍니까? 여러분 삶 속에 어떤 믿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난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주님 안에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 그것을 믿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놀라운 것을 이루는 것을 여러분 믿고 고백하십니까? 그러면 이와 같은 삶을 살 때 우리의 미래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10시간에 걸쳐서 이 강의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공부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조용기 목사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4차원의 영성을 늘 마음에 생각하시면서 이 강의들을 다시 한번 쭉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늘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믿음, 긍정적인 꿈, 긍정적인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 속에서 3차원의 세계를 변화시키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